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연숙 사무간사입니다. SNS, 인터넷의 발달로 우리는 원치 않아도 다른 사람의 삶과 쉽게 비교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비교의식은 우리의 재물에 대한 욕망을 자극하고 재산의 정식에 대한 관심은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전 연령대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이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듣고 비웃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예수님이 일침을 가하시지만 그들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기에 그들의 귀는 닫혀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생각을 떨쳐내십니다. 부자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깁니다. 당시의 자색 옷은 값비싼 염료로 만든 옷으로 부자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필요 이상으로 넘치는 삶을 삽니다. 사치하며 자기만 위하고 절제나 남에 대한 배려는 없습니다. 반면에 대문 밖에 버려진 거지 나사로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목숨을 연명합니다. 개들이 와서 상처난 부위를 핥을 정도로 그는 비참했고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존중도 받지 못합니다. 비유에 드러나는 부자의 모습은 바리새인들의 부에 대한 신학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들은 부자는 하나님에게 복을 받은 것이고 거지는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가난한 자를 외면하고도 마음의 불편함 없이 호화롭게 즐길 수 있는 것은 율법을 이렇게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죽음 이후 두 사람의 상황은 반전됩니다. 부자는 음부에서 물 한 모금도 마실 수 없는 고통을 당합니다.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나사로를 보고 물을 가져다 줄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지만 거절당합니다. 여러분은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요즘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물질과는 무관한 것처럼 살았는데 그렇게만 살 수 없는 현실에 맞닥뜨리곤 했습니다. 전세금이 급격하게 올라서 갑자기 이사를 가야 하는 상황도 생깁니다. 여러 상황을 겪으면서 최근 몇 년 사이에 재정을 모으는 것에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말씀을 통해 고민하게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의지하며 재정에 관심을 갖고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재정의 중요성을 알고 그것을 잘 운영해야 할 필요가 있지만 자칫 재정을 모으는 것에 과도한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비유 속의 부자처럼 이 세상에서 나만을 위한 삶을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물질의 풍요함에 취해 구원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음을 선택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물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 되어 그것을 어떻게 유용하게 사용할지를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